안녕하십니까. 6사단 수색대대 정찰통신병을 맡고 있는 일병 조영서입니다. 웃음이 많은 아이인 것 같습니다.
처음 왔을 때부터 너무 서스럼 없이 대해서 아 이게 이병이 맞나 싶을 정도로 <laughs> 이제야 말할 수 있습니다.
정찰 통신병을 맡고 있는 상병 김경준입니다. 수색대대 치고 많이 마르긴 했지만 운동도 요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 친구가 제 생일날 처음 부대에 전입을 왔는데 우리 대대 오는 애가 맞나? 할 정도로 연약해 보이기도 해가지고 저 친구는 특별히 신경을 써주지 않았나.
둘이 좀 친하게 제일 친하게 지냈어요. 지뢰탐지병 상병 박정민입니다. 이제 슈퍼스타가 <laughs> 되고 싶어하는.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임이고 저랑 맨날 프리스타일 랩 배틀 같이 해주시는 선임이어서 항상 의지가 많이 되는 선임입니다.
시킨 거 아니에요?
정찰 의무병을 맡고 있는 상병 김현욱입니다.
저희 소대의 분위기 메이커라고 할 수 있는 입이 자는 시간 빼고는 <laughs> 쉬지를 않으십니다.
벽이랑 대화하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답답할 때가 있어요.
3팀의 K3 사수를 맡고 있는 박건영입니다.
제가 집에 가면은 왕고가 될 텐데 소대를 맡기고 가도 믿음직스러운
건영이랑 그 동반 입대인데 너무 둘이 안 친해가지고
대학교에서 만났는데
대학교에서 처음 한 번 보고 같이 입대한 친구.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둘이 전역하고 이제 안 만나지 않을까.
이제는 친해졌지.
이젠 친해져가지고. 네, 많이 친해져가지고. 네.
수색병을 맡고 있는 병장 신승민입니다. 일중대에서 제일 착한 선임 뽑으라면 저지 않나 생각하는.
이건 좀 형서 표정 굳었잖아.
천사 선임 진짜.
아닙니다.
나 아직 2달 남았다.
왕고답게 책임감도 많고 나 소대에서 제일 깐깐한 순위 1위. 동기인데 가만히 이렇게 좀 가다 보면 약간 좀 한 번씩 약간 좀 때리고 싶어.
처음 외출 나갔을 때 소고기를 먹으러 갔는데 18만 원을 바로 사주셔가지고.
Flex flex. 형서 빨리 한마디 해. 너도 빨리 한마디 해. 저도 사십시오 해.
저도 한번 사주십시오.
집에 가서 휴가 나오면 사줄게.
근데 뭔가 승민이도 이제 가면 되게 아쉬울 것 같은.
아, 맞습니다.
네.
저보다 먼저 입대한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걔네들이 군생활 얘기해줄 때마다 나는 가면은 군생활 적응 하나도 못하겠다, 어떻게 전역할지라는 생각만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선임분들도 다 잘해주시고 먼저 앞에 나서서 하시는 모습을 딱 봤을 때 약간 충격을 받았습니다.
군대 딱 하면 이제 엄청 수직적, 차가운 그런 약간 관계 이런 게 떠올랐는데 다 사람 사는 곳이고 다 똑같은 사람이구나, 같이 지낼 수 있구나, 딱 이렇게 느꼈습니다.
군입대를 나이에 비해서는 좀 빠르게 한 편이라서 차별을 좀 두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고, 수색대라서 오히려 더 있을 것 같다 생각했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그런 거 진짜 일도 없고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옛날 TV 드라마나 영화에서 봤듯이 선임이 왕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막상
나는 왕이 맞는데?
내 손 떨어 지금.
오히려 후임이 왕이고 선임들이 후임들을 더 먼저 알려주고 선임들이 먼저 하려고 하는 게 되게 <laughs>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차갑고 기계적일 줄 알았는데 막상 와보니까 따뜻하고 정말 좋습니다, 군대가. <laughs> 네, 맞습니다.
정문하다까지.
우선 부모님이 엄청 걱정하셔가지고 막 유튜브랑 네이버에다가 맨날 검색하시고 편지 많이 보내셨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오히려 자랑스러워하시고 항상 저한테 전화하실 때마다 형서 덕분에 잠을 잔다 하십니다.
준비했어?
아니, 진짜입니다.
대본 얘 뭐 네가 대본 외우기 시켰나?
아, 이거 진짜입니다.
손바닥에 적어놓은 거야.
교과서인데? GOP 가려고 했는데 수색대대에서 뽑으러 왔다고 해가지고 이왕 군대 온 거 남들이 못하는 거 하면은 썰풀 것도 많고.
저희 어머니랑 아버지는 믿지 않으셨습니다. 수색대대가 널 왜 뽑아가냐 하고 <laughs> 제 친구들도 어떻게 뭘 보고 뽑아갔는지 모르겠다 하셨는데 제 신교대 훈육 교관님이 저를 보고 이제 경준이 너는 부대 바꿔달라고 연락 오겠다 약간 장난식으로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중에 힘들어도 시간은 간다라고 좀 잘 버티라고 말씀해 주셔서 뭐 지금까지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GOP를 썼었는데 이 친구가 수색대를 가자 해가지고 안 가고 싶은 사람 있냐 물어봤는데 저는 이렇게 손을 여기까지 들었는데 얘가 이렇게 내렸습니다.
안 가고 싶은 사람.
<laughs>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보통 어떻게 깝죽거리는 애가 수색대를 간다는 거지. 약간 다 약간 이 반응이었는데 뭐 전역자가 있으면 사진도 같이 찍어서 막 스토리에 올릴 때도 있어가지고 그거 보면 애들이 멋있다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자랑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간부님들은 총기에다가 이제 레일을 달아서 좀 더 정밀된 사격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용사들한테도 레일이 적용이 돼서 적을 사살하거나, 아, 너무 진지한가?
근데 그렇지 못하는 직책이 있는데 기관탄총 사수여서 레일을 달지 못하는 약간 그런 억울함이 있지 않나.
201 사수와 K3 사수의 비운.
근데 거의 제일 그래도 걱정되는 건 지뢰 전투화도 있고 덧신도 있어서 그리고 밟으면 아프긴 하겠지만 이렇게 다시 붙일 수는 있다고 들어가지고 <laughs> 걱정은 덜한 마음을 가지고 항상 수색 매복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작업 위주로 한다기보다는 각 팀이 맡은 작전을 매일매일 수행을 하기 때문에 그 작전을 수행하고 쉬는 패턴들이 있어서 그 친구들은 이제 오후에는 체력 단련을 좀 진행을 하고 있지 않나.
요즘 진짜 너무 빡세. <laughs> 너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상병이 제일 잘하는 것 같긴.
네. 네.
이제 병장은 이제 안
이제 다
근데 안 하니까.
하고.
가장 쑥달대고 많이 하는 게 상병이지 않나.
응.
네, 맞습니다. 저는 잘 못합니다.
근데 이 친구도 되게 열심히 하려고 해가지고 아마 상병 되면 저희보다 잘하지 않을까.
차기 에이스?
차기 에이스.
저도가 일말에.
아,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네.
완전 입영 초기에 있었는데, 네, 그냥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있었냐고. 아, 있었냐고.
아, 있었어?
<laughs> 그냥 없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있었냐고.
그냥 없어요.
아. <laughs>
로스트 오븐 구이 치킨이라고 있는데 다른 치킨과 다르게 튀김옷이 없고 오븐 구이 치킨이라서 건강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광고야?
광고 섭외 들어오겠다.
네, 전 그게
협찬해 주시는 거예요.
이거 영상 보고 보내주시면 좋겠다.
네, 로스트 오븐 구이 치킨 사장님, 저 진짜 맛있게 먹고 매일매일 먹는 것 같습니다. 보내주시면 저희 소대원들과 맛있게 먹겠습니다. 화이팅!
아까 저희 사진 촬영할 때 그
저희가 썼던
어떤 그
마스크.
위장 마스크, 동계 위장 마스크.
마스크랑 매복 필수.
히트텍
매복 필수입니다. 이제 매복 들어갈 때는
우리 사 있는 거 있잖아. PX 긴팔티. 좀 두꺼운?
핫팩 핫팩이 잘.
핫팩
핫팩이랑 패딩, 귀도리.
거의 반침낭에 핫팩을 한 10개씩 까서 터트리고 가야 조금, 네, 살만하다.
좀 버틸만해.
네.
네.
핫팩이.
핫팩이.
핫팩이 일단 중요해가지고.
제설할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이 세 가지가 있는데, 넉가래라고 해가지고 검은 색깔 미는 기구 하나 있고, 눈삽, 그다음에 데빗이 있는데 <laughs> 이제는 병장이기 때문에 손도 있고 발도 있지만 저한테 후임도 있어서 생각보다 눈이 얕게 쌓였을 때는 데빗으로 제설을 해주는 게 좋고, 두껍게 쌓였고 얼었다 넉가래로 일렬로 서서 미는 게 편하지 않나.
후임?
예, 들었습니다.
너가 선두에 설 거야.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 와이파이 역할이야.
예.
양옆으로 막 쓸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와이파이 모양으로.
그건 이제 한 10초만 하면 팔이 후들거려서.
네.
네. 저희는 다 와이파이 겪어가지고.
저도 와이파이.
다른 부대에 비해 체육 시설 규모가 좀 많이 크다. 다른 부대에 있는 친구들 막 물어보면 엄청 작다, 막 아령밖에 없다 그러는데 저희는 기구가 웬만한 건 다 있어가지고 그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병사들의 치료 여건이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프더라도 외진을 보내거나 민간병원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게끔 조치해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되게 감사한 게 차가 없으면 차로도 가주시고
이제 수고했다는 식으로 약간 회식 같은 게 있어서 돼지고기도 많이 먹고 배달음식도 많이 먹고 그럴 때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시설도 좋고 취사장도 좋고 한데 여기 계신 이제 대대장님이나 주임원사님, 행복한님, 중대장님 사랑합니다. 아, 이분들이 있어서 이분들이 저희 진짜 대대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기 때문에
저희 일중대장님과 저희 일중대 행복한님이 있으셔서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부대 자랑이지 않나.
우리가 만들 수도 있어. <laughs>
맞아.
아,
운동기구가 조금은 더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맞아요.
근데 또 저희 대대 특성상 운동을 하는 용사랑 간부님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다들 운동을 열심히 하는 부대다 보니까
웬만한 건 다 있는데 이제
오히려 있으니까 더 운동에 욕심이 생기는.
벤치프레스 rack 정도는 <laughs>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완벽한 부대라고 느껴가지고 아무것도 더 이상 바라는 게 없습니다. 그저 열심히 묵묵하게 제 일을 하겠습니다. 네.
대본을 진짜 누가 써줬나 봐. <laughs>
어제 밤에 어디 몰래 나가더라고.
저에게 수색대대란 제 청춘을 바친 공간입니다. <laughs>
깜깜한 동굴을 횃불 들고 가장 먼저 달려가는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한 번도 못 해본 경험을 이제 하게 해준 DMZ라는 곳을 들어가게 해준 곳이지 않나.
인간성을 밖으로 꺼내준 그런 곳이지 않나. 제가 원래 성격도 많이 숨기고 살고 그랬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가식 떨 것도 하나도 없어서 그것도 너무 좋았고, 운동도 원래 사회에서 한 번도 안 했었는데 제2의 삶을 약간 살게 해준
맞지.
그런 곳입니다.
저에게 수색대대란 1년 365일 단 한 번의 적의 침투를 허용하지 않은 부대인 만큼 저희는 최전방에서 그 누구도 들어가보지 못한 그 DMZ에서 항상 열심히 작전을 수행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수색대대가 가장 빛이 나는 부대지 않을까.
그래서 수색대대가 뭡니까?
네.